카페에서나 보던 비주얼과 맛의 샌드위치와 토스트. 이제 쿠잉 만능 토스트팬으로 간편하고 맛있게 만드세요. 샌드위치, 토스트 만들 때 참 번거롭고 어려우셨죠? 이제 쿠잉 만능 토스트팬 하나면 빵 따로 재료 따로 구울 필요가 없습니다. 달걀 먼저 지지다가 빵 덮어 뒤집고 원하는 재료 착착착 올려 꾹 눌러 구우면 끝! 참 쉽죠? 고기 먼저 굽다가 빵 덮어 뒤집고 맛있는 야채 듬뿍 쌓아 구우면 스테이크 샌드위치도 쉽게 완성! 남녀노소 누가 만들어도 실패 없는 샌드위치. 어떤 재료로 만들어도 어메이징한 그 맛. 샌드위치만 되냐고요? 아닙니다. 가래떡도 타지 않고 쫄깃쫄깃 맛있게. 찬밥에 어떤 재료를 올려도 맛있고 또띠아에 아무 재료만 얹어줘도 파는 것보다 맛있는 퀘사디아가 뚝딱. 쿠잉 만능 토스트팬이 진짜 만능입니다. 쿠잉 만능 토스트팬의 맛의 비결은 바로 재료를 수북수북 엄청 올려도 눌러 잠가주는 순간 안에서 알차게 정리되는 락킹 시스템. 구워지면서 사각 열선을 따라 샌드위치가 야무지게 포켓 밀봉되는 마법까지. 포켓 밀봉이라 재료가 흐트러지거나 소스가 새지 않아 깔끔하고 한 입에 먹기는 더 좋겠죠. 양면이라 앞뒤 골고루 익히기 쉽고 두툼한 통조물이라서 열을 균일하게 전달, 잘 타지 않으며 여기에 고성능 티타늄 코팅을 통해 잘 늘어붙지 않아 요리도 쉽고 설거지도 쉽습니다. 주방기기 전문기업 리벤이 만든 품질 좋고 믿을 수 있는 100% 국내 정품 쿠잉 만능 토스트팬. PFOA 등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 합리적인 가격까지 샌드위치와 토스트 1000개 10,000개도 해드실 수 있는 쿠잉 만능 토스트팬이 단돈 29,800원. 입안의 행복, 가정의 행복, 바로 쿠잉 만능 토스트팬입니다.